24학년도 이화여대 디자인학부 건국대학교 커뮤니케이션 합격한 양유진입니다. 이관왕을 하게 돼서 너무 깜짝 놀랐고 <laughs> 준비가 안 되면 아예 말을 못하는데요.
수능 이후에 학원을 옮겼고 또 안 하던 실기를 갑자기 수능 이후에 한 게 아니라 점수 받고 했어. 그 두 개가 붙었어. 어땠어? 그때의 기분이?
2주, 3주 짧게 준비했는데 집중을 잘해서 실기를 열심히 따라간 것 같아서 합격한 것 같고 좋은 학교 두 개 붙은 어떡하죠?
<laughs> 어떡하지?
말을 너무 못하는데요.
A few moments later.
제가 원래 다니던 학원이 반을 중심으로 수업이 이루어졌었는데 제가 성적이 안 나올 것 같아서 기디로 갈 수 있는 좋은 대학인 건대를 중심으로 수업이 이루어진 학원을 찾다가 더끌림에 오게 됐습니다. 건대 준비를 기출 문제를 다 풀어봤는데 부족하다고 많이 느꼈고 느는 것 같지도 않아서 건대 준비를 차곡차곡 커리큘럼대로 짜주시는 학원에 가고 싶어서 더끌림에 왔습니다. 상담을 여러 군데 돌아다니면서 학생들 그림을 쭉 봤는데 더끌림 아이들 그림이 가장 예뻤고 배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에 오게 됐습니다. 네, 제가 재수생인데도 여기서 쭉 처음부터 예비반부터 배워온 고3 학생들 그림을 보면서 깜짝 놀랄 때가 많았고 보통 재수생이나 삼수생 하면은 경력이 많다 보니까 훨씬 그림이 압도적으로 잘 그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더끌림이 오니까 뒤집히는 경우도 많았고 고3 애들이 더 표현력이나 선생님이 가르쳐준 구도들을 빨리빨리 흡수해서 그림이 더 짱짱하고 잘 나오는 것 같아서 배울 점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. 기간이 짧긴 짧았는데 성공한 사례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게 나도 할 수 있다는 소리지 않나? 라고 느껴서 도전했던 것 같아요. 선생님들의 피드백이 가장 중요하지 않았나 싶어요. 그림 한 장 한 장마다 다 하나하나 피드백 해주셨었는데 그 피드백을 까먹지 않으려고 다 암기를 했던 것 같아요.
이대에서는 수지쌤을 좀 많이 배울 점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제가 고쳐야 될 10가지를 줄줄줄줄줄 읊어주셨었는데 그런 거 하나하나 들을 때마다 진짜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그림이 많이 호전되는 게 보였고, 10가지를 다 고쳤다고 생각했는데 또 다음에 또 10가지가 추가되고 5가지가 <laughs> 추가되고 해서 그거를 하나하나 시험 당일날까지 없애는 게 목표였던 것 같아요. 저는 예전 학원에서 한 2, 3년 동안은 짜주신 구도에다가 계속 끼워 넣는 것만 했었는데, 영호쌤은 연출 드로잉이라고 본인이 생각해서 좀 다채롭게 틀에 박히지 않은 자유롭게 드로잉을 하는 수업을 매일 아침에 한두 시간씩 진행하셨었는데, 제시어나 소재 특성에 따라서 자유자재로 바뀌는 구도들이 훨씬 더 예쁘고 그게 더 경쟁력이 있겠다 싶어서 그 수업이 너무 좋았습니다.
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.
제가 학원을 계속 옮겨 다니면서 제 그림의 정립을 좀 못했는데 더끌림을 마지막으로 선택하면서 그 개성을 좀 많이 이해해 주시고 크게 바꾸려고 하지 않으시면서도 합격할 수 있는 그림들을 많이 찾아주셔서 제 스타일이 여기 와서 좀 많이 정리된 것 같고 이 학원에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아, 말을 너무 못하는데요? 외국인 같아요, 지금. <laughs> 말을 너무 못하는데? 어벙벙하지 않게 잘 편집해주세요. 너무 부끄러워서.
알았어, 한번 해볼게.